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거기에 색상까지 정말 이쁜 제네시스 G90 차량을 가지고 왔는데요. 네, 연식까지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거기에 옵션 업그레이드까지 돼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제네시스 G90 3.8의 럭셔리 등급입니다. 2021년형으로 나온 2020년 8월에 등록된 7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은 보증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거는 물론이거니와, 네, 말까지 꼬이네요. 물론이거니와 21년형으로 나와서 럭셔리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나 그 ambient light까지 추가로 장착이 돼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외형은 로얄 블루 색상에 속 안에는 브라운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바나 브라운과 초코 브라운의 투톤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정말 이쁘고 세련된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께는 정말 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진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시는 그런 G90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 차량 끝까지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좋은 차량으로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만나보러 가시죠. 제네시스 G90 3.8의 럭셔리 등급입니다. 2021년형으로 나온 2020년 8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개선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G90도 이제 2020년 8월 이후부터는, 7월이죠. 2020년 7월 이후에 개선된 품목들이 나왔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이 개선이 됐습니다. 럭셔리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ambient light와 전자 제어 서스펜션까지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나온 차량입니다. 그리고 엔진룸, 네, 보이지 않는 곳까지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잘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7만 킬로뿐이 안 뛴 차량이기 때문에 보증 서비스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겉에 색상은 낮에는 블루 빛깔이 도는 로얄 블루 색상이고요. 그리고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라이트도 깨끗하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네시스 마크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차량 번호는 206 누에 1965번, 차량 번호 1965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옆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휠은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더욱더 깨끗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옆쪽 이렇게 보셔도 깨끗하고요. 앞 타이어 85% 정도 남아 있고요. 뒷타이어도 비슷하게 남아 있습니다. 2년 이상은 그냥 타셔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앞뒤 범퍼 단차 없는 차량이고요. G90, 네, 저녁에 보면 검정색처럼 보이는 그런 G90의 로얄 블루 색상입니다. 전동 트렁크 장착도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보시면 깨끗합니다. 네, 21년형에 7만 킬로뿐이 안 탔기 때문에 진짜 뭐 신차랑 비교해도 과언이 아닐지 생각이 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좋은차TV에서는 침수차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은 매입 잡지도 않고요, 판매하지도 않으니까요. 믿고 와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 한번 또 들어가서 브라운 투톤 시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문을 열었는데요. 이렇게 초코 브라운과 밑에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2020년 7월 이후부터는 ambient light가 럭셔리 등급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2021년형으로 2020년 8월에 등록된 차량으로서 ambient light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도 있고요. 팔걸이 깨끗하고 멀리서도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 무지무지 좋습니다. 역시 7만 킬로뿐이 안 딴 티가 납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walk-in 시트 있고요. 네, 초코 브라운의 시트예요. 거기에 위에도 초코 브라운이고요. 밑에 하단부 쪽은 이제 이렇게 팔걸이랑 이렇게 쪽은 하바나 브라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이랑 후측방 경고대 보험료 5%에서 7% 할인 혜택 가능하고요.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ambient light까지 선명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고 이쪽에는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핸들 깨끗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팔걸이 쪽도 한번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walk-in 시트와 함께 차량 상태 한 번씩 더 보여드리는데 깨끗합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 있고요. 이 밑에 쪽에 팔걸이도 깨끗하고 천정에는 또 이제 초코 브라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관리하시기에도 편안하고 정말 매력적입니다. 진짜 초코 브라운의 천장이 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네, 그리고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스타트 버튼 장착도 있고요. 이 위에 쪽에 보시면 73,169km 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킬로수 굉장히 좋고요. 약 45,000km 이상, 약 5만 km까지 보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고속도로나 장기간 운전을 하실 때 또는 막힌 길을 운전하실 때도 정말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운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유리막 코팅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인데요. 터치도 가능합니다. 네, 터치도 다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네, 뒤에 있는 차 번호까지 나올 정도로 선명하고요. 그리고 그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장치 장착돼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 장착돼 있고요. 이 옆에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가능하고 이렇게 보호 필름도 아직 떼지 않은 모습 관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DIS와 함께 열선과 통풍 시트 양쪽에 달려 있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이며 뒷좌석 커튼 버튼까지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량 키가 하나입니다. 그 점이 가장 아쉽지만 그래도 9만원에서 93,000원 정도면 차량 키 하나 맞추실 수 있으니까 맞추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보시면 블루링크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이 하이패스 룸미러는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을 할 수 있는 정말 편리한 장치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한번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으로 넘어왔는데요. 뒤쪽에도 초코 브라운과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 시트, 네, 팔걸이 쪽 깨끗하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돼 있고 이중 차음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음에도 훨씬 더 효과적인 차량이고요. 뒤쪽 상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신차 느낌이 물씬 납니다. 21년형에 7만 킬로이기 때문에 더더욱더 그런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트 상태 무지무지 좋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팔걸이도 깨끗하고 속안에 USB 단자 마련되어 있습니다. 뒤쪽에서도 핸드폰이나 전자기기 등등을 충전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DIS 장착되어 있고 그 위에 쪽에는 양쪽에 열선 시트와 뒷좌석 커튼 버튼, 그리고 보조석 전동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 에어컨의 액정, 거기에 그 앞에 쪽에는 이렇게 컵홀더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2열 송풍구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보조석 뒤쪽도 한번 살펴보시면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거기에 이렇게 보시면 진짜 깨끗하고요. 팔걸이도 정말 깨끗합니다. 네, 이 차량 개선된 G90 차량으로 2021년형으로 나온 모델입니다. ambient light 장착돼 있고요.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21년형에 7만 킬로뿐이 뛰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 네, 누가 봐도 정말 이쁜 차량에 가격과 킬로수, 년식 모두 다 좋은 차량. 네, 이 차량 구매 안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정말 좋고 깨끗한 차량 한번 만나보시고요. 정말 이쁜 차량이니까 그냥 창문 열고 다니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 정도로 실내 색상이 이쁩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정리 도와드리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정말 깔끔하고 깨끗한 정비가 잘 돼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하니까요. 고객님들께 좋은 차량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는데요. 제네시스 G90 3.8의 럭셔리 등급입니다. 이 차량은 2021년형으로 나온 2020년 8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보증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데요. 킬로수 또한 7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 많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완전 무사고의 기준으로 가지고 온 차량이고요. 거기에 21년형부터는 ambient light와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더 승차감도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ambient light라서 속안의 실내 무드등까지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겉에는 로얄 블루 색상에 속 안에는 하바나 브라운과 초코 브라운의 투톤 시트로 되어 있어서 관리하기도 편하지만 굉장히 이쁜 투톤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세련되고 멋스러운 차량 한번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 해놨습니다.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휠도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더욱더 깨끗하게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4,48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21년형의 완전 무사고에 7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뛴 차량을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laughs> 구매하실 수 있는 혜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차량 출고하실 때는 보증이 많이 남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출고 정비 깨끗하게 한 번 더 해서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교환해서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무더운 여름이지만 저희도 전부 다 같이 <laughs> 화이팅해서 여름 빨리 이겨내고 행복한 날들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더위 먹지 마시고요. 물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